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그 블랙박스 차량 차주는 조심스럽게 진입을 해요.
음.
예, 막혀 있으니까 가긴 가야 되고 비보호니까 갈 수는 있는 거야. 차들은 막혀 있고.
음.
근데
차 틈으로 이제 비보 좌회전을 시도한 건데, 음.
그렇죠. 근데 이 차선에서 오토바이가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왔죠.
음, 그대로 와서 어, 측면을 들이받고 어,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한 음, 그런 사건이 돼버렸죠. 음. 근데 이게 아, 사실 사연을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되게 안타까워요. 어, 예.
맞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이 운전자분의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다니는 학교를 다니는 다른 학생이었던 거야.
음.
예. 그래서 아 사실 뭐 운전자가 내가 늘 얘기하지만 누군가가 내가 운전하는 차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 이건 진짜 엄청난 고통이거든. 예. 합의 볼 때도 참 많이 힘들어했었던 이유가 어, 대학생이었어.
맞아요.
대학생. 응.
네. 이십 대 초반의 학생이었고,
정말 젊은 응, 대학생이었었고 그 대학생 이제 피해자가 이 운전자의 아들과 나이도 비슷하고 같은 학교를 다니는 학생이었다. 그런 걸 알게 되면서 운전자가 더 많이 힘들어했었죠. 음.
그러니까 교통사고 사건을 많이 하지만 이 오토바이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는 게, 오토바이는 사고가 나면 그 탑승자가 너무 크게 피해를 입어요. 뭐,
최소 중상해. 음, 음.
음, 최소 중상이고 뭐 식물인간, 사지마비, 뭐 아주 비일비재하고 돌아가신 경우도 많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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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쨌든 이 사건은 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실 합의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었었고, 어, 뭐 다른 사건들하고도 마찬가지지만 피해자 어머님이 엄청 많이 힘들어 하셨었고 그 마음 달래드리는데 좀 고생을 많이 했죠.
그렇죠. 음.
예. 그런데 어쨌든 음, 뭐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 그래요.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유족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뭐 가해자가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또 가해자가 뭐 처벌을, 형사 처벌을 받는다고 해서 어, 상황을 돌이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에, 게다가 이제 이 우리 의뢰인은 어, 운전자 보험에 가입이 돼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예.
음. 이 사고는 음주운전이나 무면허처럼 죄질이 아주 나쁜 사고 유형이 아니라 어, 과실로 인해서 일어난 사고이기 때문에 어, 법정형도 징역이 아니라 금고형이에요. 그리고 또 당연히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셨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에서 어, 변호사 비용부터 형사합의금, 그 다음에 이제 벌금이 나올 경우 어, 지원이 되는 케이스였죠.
음. 사고 상황 자체로만 본다고 하면, 그러면 운전자가 비보호 좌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달려오는 오토바이를 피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긴 했어요. 예, 예.
네,
사실 비보호 좌회전을 한다라는 건 반대편에서 오는 차량에 방해가 되지 않도, 않도록 해야 되는 건데, 어, 차들이 그 정체가 돼 있었기 때문에 시야가 가려져 있었다고.
맞아요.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간다고 어, 볼 수 있는 데까지 보면서 천천히 움직인 거였었는데 오토바이가 워낙에 빠르게 달려와서 부딪혀버리니까. 그래서 이 판결문에도 보면 그런 내용이 써 있어요. 예, 예.
음, 피고인의 과실이 어, 매우 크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음. 음, 그렇죠. 이제 어, 피해자 쪽의 과실이 예, 좀 커 보이는 사건이다라는 게 엉, 양형 이유에서 언급이 돼 있어요.
판사님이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셨죠. 음,
음. 이 사건도 사실은 전형적으로 저희한테 오기 전까지 좀 대응을 잘못하고 있는 케이스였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어, 운전자분이 이 여성이었었고, 그리고 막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피해자 쪽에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은 상태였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제, 어, 처음에 교통사고 상담 오면 피해자 쪽에 접촉을 해보셨습니까를 여쭤보는데, 이분도 이제 우리를 찾아오기 전까지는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어, 경찰에서는 뭐 가만히 있어라, 뭐, 뭐 이런 이제 조언을 받다 보니까 그 피해자가 사망했고 유족들은 막 슬픔에 잠겨 있는데, 어, 거기에 아무런 액션도 하지 않고 계속 그냥 하염없이, 예, 그냥 예, 시간만 보내는 그런 상황이었었던 거예요.
음. 시간만 흘렀던 거죠.
그래서 사실 처음에 접촉했을 때, 처음에 피해자 유족에게 인사를 드리는 바, 과정에서 그때 그랬거든요. 이제, 어, 지금 처음 접촉을 변호사가 하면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욕을 먹더라도 뺨을 맞더라도 직접 가서 만나거나 전화 연락을 어, 라도 최소한 어, 하도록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사실 뭐 받아, 감당이 안 되시죠. 뭐 피해자의 유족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내 자식이, 예, 자식이 상대방 운전자 때문에 죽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조언을 받고, 어, 그 부분에 애를 쓰셨고, 어, 사실 그 병원도 다니셨다고 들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어, 정신적으로 너무 힘드셔가지고.
트라우마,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서 운전도 못하고,
근데 만약에 그 상태로 저희랑 상담을 안 하시고, 어, 계속 가만히 있었다 그러면 훨씬 더 합의를 보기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이고, 그리고 아마 어, 일 심 재판 때까지도 합의를 못 봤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어, 아무리 피해자 과실이 크다고 하더라도 이, 사, 이 사고의 경우 분명히 금고형이 나왔을 거예요.
네. 음. 음.
뭐 구속을 시켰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는 판사님의 판단에 따라 달라졌겠지만 어, 그리고 그 상태로 이심까지 가서 어, 끝나버리면 결국 일정 기간 동안 구속돼서 어, 금고, 금고형을 살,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음. 끝내 합의를 못 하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교통사고 관련돼서 형사 입건이 됐을 때 가장 중요한 양형 요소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피해자의 용서와 합의예요. 피해자가, 어, 용서를 했느냐라는 게 가장 중요한 양형 요소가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이 사고의 인과관계에 있어서 피해자 쪽의 과실, 그 다음에 운전자, 피고인 쪽의 과실이 어느 정도 비율이냐. 그러니까 어, 피해자 쪽의 과실이 큰 사건은 양형에서, 어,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안전운전을 해서 사고가 발생했다 해도 내가, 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안전조치를 했다라는 걸 인정받을 수 있는 상황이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이런 사건을 보면 결국은 끝에 이제 결론은 그런 거죠. 운전자 보험에 가입을 하시고 만약에 사고가 나서, 어, 형사 입건이 됐다.
모자, 음, 음, 음.
그럼 저희한테 오시라는 거예요.
음.
예, 저희가 좋은, 예, 좋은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 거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예, 고민하지 마시고, 예, 꼭, 예, 저희 쪽으로, 예, 연락을 주...
전화 주십시오. 이런 비슷한 상황에 연루가 되시면 저희 밑으로 어, 번호가 나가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성심껏 어, 상담을 드리고 또 변호사님께서 직접 상담을 드릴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역도 크게 상관없고요.
음, 음.
예, 그리고 사고의 유형이나 뭐 이런 것들도 크게 중요하진 않고, 어, 어쨌든 초기에 적절한 조언을 받아서 대응을 하고, 그리고 그, 어, 과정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 어, 전문성을 가진, 예, 그런 변호사를 찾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예, 잘 상담해 드리고 또, 어, 일도 잘 해결해 드리는, 예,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의뢰인, 어, 이 사고의 그 운전 당사자는 운전자 보험에 가입이 돼 있, 있으셔가지고 그 운전자 보험을 통해서 변호, 변호사 비용도 지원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피해자와의 형사합의금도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 처음에 접근은 물론 쉽지 않았지만 어, 결국에 유족들이 마음을 바꿔, 바꿔주셔가지고 합의에 이르게 됐어요.
음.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만약 없었으면 굉장히 어려운 사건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운전자 보험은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갱, 음, 최신 보험으로 갱신도 하시고, 예, 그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최신보험과 그 예전 운전자 보험의 차이가 뭐냐면, 예전 운전자 보험은 어, 기소가 돼야, 공소가 제기돼야, 그러니까 재판으로 가야 변호사비가 지원이 돼요. 근데 지금 운전자 보험은 어, 입건만 돼도 수사 단계에서 변호사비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어, 마냥 기다렸다가 감정은 감정대로 고-, 곪을 대로 곪고 그 다음에 막판까지 가가지고 불안한 마음에 떨어야 되는데, 지금 운전자 보험은 수사 단계에서 변호사비가 지원이 되니까 변호사를 빨리 선임해서 어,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갖춰져 있는 거죠, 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최신 상품으로 반드시 바꾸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형사 합의를 하는 순간 한 팔 부 농선을 넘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실형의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음주운전, 뭐 뺑소니 이런 거 아니면, 예.
음, 그런 건 뭐
어, 수사 단계에서 합의를 봤다라고 하면 재판에 간다고 해도 조금은 덜, 어, 어, 가벼운 마음으로, 음, 가벼운 마음으로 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마 가벼운, 조금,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또 하나가 최근에 이제 이거와 유사한 사건들 저희가 이제 많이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합의까지 이뤘는데 재판은 간 거예요. 기소가 돼서 재판을 가는데 어, 합의를 하니까 우리 의뢰인들께서 하, 이제 양형자료 준비를 해야 되느냐, 굳이 본인들도 이제 합의를 했으니까 마음을 좀 놓는 경향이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마른 걸레 쥐어짤 때까지 할 수 있는 건 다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어, 위-, 판사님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형자료 준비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양형자료를 어, 준비하는 과정에서 변호인의 그 도움도 어, 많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사, 이 사고도 그 벌금형이 나왔어요.
도 나오죠. 음, 운전자
그러니까 보통 사망 사건은 어, 금고형의 집행유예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벌금형이 나왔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피해자 쪽 과실이 컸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그 벌금형 역시 운전자 보험에서 전액 지원이 됐으니, 사람, 사람이 사망 사건에서 이런 표현하면 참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어, 무난하게 좋은 결과로 끝났다라고 라는, 라고 이제 기억되는 저희 사건입니다.
금고형이죠.
예전 한 사, 오, 사, 오 년 전은 사망 사건의 경우 최대 지원이 나오는 게 삼천만 원이었기 때문에 어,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 돈으로 이제 만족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었다고요. 그래서 어, 가해자 쪽에서, 가해 운전자 쪽에서 자기의 개인 재산을, 그러니까 개인 돈을 써가지고 추가로 이제 더, 이제 추가해서 이제 합의를 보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기본적으로 현재는 이억입니다. 그 삼억짜리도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보험사별로, 예, 보험사별로 지원해주는 금액에 대한 표를 한번 올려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거 한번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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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쨌든 예전보다, 불과 몇 년 전보다 합의 금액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반드시 가입을 하시되, 어, 뭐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을 가입했는데, 이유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 포함되게 설계를 했어요. 이제, 어, 생활을 하다가 일, 일상을 살다가 이제 자기의 실수로 누군가를 다치게 했을 때, 특히 이제 가족들이 가입되어 있으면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본인 한도가 이제 한 사람당 일억인데, 만일에 우리 부모님, 그 다음에 자제들이 가입이 돼 있으면 그 금액들이 합쳐져 가지고 보상이 되는 상품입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 변호사님 사건 중에 이제 자, 자전거 사고가 있었는데, 어, 자전거는 보험이 없으니까 자전거로 인해서 상대방이 어, 마비가 오셨어요. 사지마비, 하반신 마비였나 그랬는데 이제 보상액이 너무너무 크니까 일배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끌어모아가지고 어, 일상, 일배책으로, 어, 네, 네 명이, 가족 네 분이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 가입이 돼 있으셔가지고 사억까지는 보험사에서 지불이 됐죠.
그렇게 해서 사억은 그 일상, 어, 일상생활 단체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무슨 운동 경기 중에 예, 발생하는 뭐 이런, 이런 사고, 예를 들면 뭐 내가 태클을 축구를 하다가 태클을 했는데 상대방이 다리가 부러졌다.
음. 음. 음, 음.
이러면 일상생활 중으로 안 봐요.
음.
예, 예, 예.
안 돼요, 그거는.
그러니까 어, 운동 경기를 하다가 다친 거는 일상생활이라고 안 봅니다.
음.
예, 그래서 어, 그런 거는 스포츠 어, 경기 중에 발생한 손해에 대한 책임은 예, 예.
맞아. 야, 야구하다가 맞아갖고 눈탱이 밤탱이 돼도 안 돼. 음, 음. 음. 그거는 스포츠 공제조합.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에, 저는 야구를 좋아하는데 어, 야구를 하다가 공을 잘못 던져가지고 어, 남의 차 유리창을 깼어요. 그러면 그게 일상생활배상 책임 보험에서 지급을 해주는 보험 사고의 일종이에요.
음.
예를 들면 뭐 친구랑 같이 캐치볼을 하다가 뭐 그렇게 됐다. 근데 야구 경기를 하고 있었어. 어, 야구 경기를 하고 있었다가 내가 파울 타구를 날렸는데 근데 그게 쭉 해가지고 유리창을 깼어. 이러면 이건 일상생활 배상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캐치볼 하다가 사고 내면 갚아주고 시합하다 사고 내면 안 갚아줘요.
음.
네, 공제해서 해야 되고,
일상생활의 범위를 좀 잘 알고 계실 필요가 있다.
다음에 저희가 뭐 이렇게 큐 앤 에이 형태로 해서 이런 거 된다 안 된다 한번 또 마련, 저 마련한 시간 갖겠습니다.
음. 음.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엘케이에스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